자, 그러면 요거를 조금 더 응용해서 하겠습니다. 1, 3, 5, 7, 5, 3, 1. 좀 전에는 어땠습니까? 1, 2, 3, 4, 3, 2, 1인데요. 이번에는 1, 3, 5, 7, 3, 1 이런 식으로요. 대칭구조죠. 이게 대칭구조인데요. 좀 전하고 똑같은데요. 여기에서 좀 전에서 이렇게 보세요. 1, 2, 3, 4, 3, 2, 1 이렇게 됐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바꾸기 위해서는 1357 먼저 만들어야 돼요. 1357은 어떻게? 여기에서 맞추려면 곱하기 2 마이너스 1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만들어졌죠? 1, 3, 5, 7. 맞잖아요. 처음에 1이니까 곱하기 2 하면 2 마이너스 1 하면 1. 그 다음에 2니까 2 곱하기 2 하면 4에서 2를 빼면, 4에서 1을 빼면 3이고요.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6에서 1을 빼면 5. 그 다음에 여기까지 되죠. 1, 3, 5, 7. 그러면 여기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5, 3, 1이 되려면 이 부분을 바꾸면 되겠죠. 이 부분을 바꾸면 됩니다. 그러면 이 숫자죠. 여기에서 이제 이것도 두 배가 돼야 되죠. 곱하기 2 해서 이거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곱하기 2를 빼야 되겠죠? 한번 2를 빼겠습니다. 자, 여기서 얼마 차이 납니까? 보면 1 차이 나죠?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1을 빼주면 이렇게 나와요. 1, 3, 5, 7, 5, 3, 1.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수학적으로 이 부분을 또 정리할 수 있죠? 뭡니까? 우리 이거를 2를 뺄 수 있죠. 바깥으로 빼고 8-i 해서 얘를 뭐 하면 됩니까? 묶어주면 되죠. 괄호로 묶어주고 요렇게 풀어도 결과가 나옵니다. 그렇죠? 수학식으로 이렇게 묶어준 거죠. 그렇죠? 예. 요렇게도 요 패턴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게임을 하나 369 게임 한번 볼게요. 우리가 369 게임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369 1, 2, 3일 때 박수를 치는 거예요. 짝. 그 다음에 4, 5, 짝. 그 다음에 7, 8, 9에서 짝. 근데 여기까지만 생각하면 우리 이거 뭐예요? 3의 배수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369는요 까다로워요. 10, 11, 12, 이게 3의 배수인데 이거 그대로 나온 거예요. 여기서 13에서 짝이잖아요. 짝. 14, 15, 16일 때 이 3의 배수 아니죠? 짝이에요. 짝. 그 다음에 17, 18, 여기서 또 짝입니다. 짝. 그 다음에 20. 뭐 이렇게 되고요. 쭉 가서 우리 28부터 해볼게요. 28. 29에 짝이죠. 30도 짝. 짝. 31도 짝. 32도 짝. 33은 짝짝. 짝짝. 34도 짝. 35도 짝. 36은 짝짝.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할까요? 우리가 여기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숫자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막 이렇게 복잡할 때는 딱 두 가지만 가져올게요. 12와 13. 요거를 샘플로 한번 코딩을 해볼게요. 12, 이거 369인지 식별을 할 때 13, 얘는 369니까 이건 짝이 나와야 되고 얘는 12가 찍혀야 돼요. 어떻게 할까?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요. 이렇게 할게요. 이게 간단한 것부터 먼저 짭시다. int a는 12일 때 얘가 369인지 아닌지를 판별해 봅시다. 이거를 판별할 때 우리 아이디어는 뭐냐면요. 1의 자리와 10의 자리를 분리를 해버리면 돼요. 1의 자리와 10의 자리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분리할 수 있을까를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변수를 두 개 만들 건데요. Int v1, 요거는 10의 자리로 하고요. v2는 1의 자리로 할 겁니다. 자, 그러면 10의 자리를 어떻게 구하느냐면요. v1n a 나누기 10을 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v2는요. 어떻게 하느냐면요. 이걸 하면 되겠죠. 10으로 나눈 나머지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했을 때 v1과 v2를 찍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v1을 찍고요. 그리고 좀 띄울게요. 뭐 아니면 콜론을 이렇게 붙이고요. 여기에다가 v2를 찍겠습니다. 자, 12를 분리해 볼게요. 1과 2로 분리했죠. 만약에 여기에 숫자를 3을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1과 3으로 분리하죠. 만약에 이게 33이면 어떻게 돼요? 33. 우리가 처음부터 막 거창하게 짜려고 하면 안 돼요. 문제를 쉬운 거부터 단계를 정해가 분석을 해야 돼요. 하나씩 해결해야 돼요. 이거부터 먼저 분석하고 난 다음에 for문을 써가지고 어떻게 하겠다, 이런 기초 코드를 먼저 이렇게 한번 잡아놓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야 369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값이 변하면 되잖아요. 그냥 제가 이거는 뭐 13이다, 12다, 33이다 이래 줬는데요. 우리가 이 구간을 어떻게 반복하면 되잖아요. 여기다가 for, 그죠? i는 우리가 1부터 하겠다. 시작값이죠. Int i는 1부터 하겠다. 얼마까지? 일단 쉬운 거 20보다 작을 때까지만 할게요. 왜? 20보다 작을 때는 사실 박수 소리가 한 번밖에 안 나요. 짝! 굉장히 쉬운 거부터 먼저 해결합니다. 쉬운 단계를 먼저 해결하고 그 다음에 박수 소리 두 번 찍고 이런 것도 해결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1씩 증가해 나가면서 19까지 판별을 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묶어줘요. 요 구간을.
요렇게 묶어주는데요. 여기에서 A는 33이 아니고요. 이걸 없애고 이 A 대신에 뭐로 하느냐면 I로 하면 돼요. I. I. 여기도 I. 그러면 1부터 19까지 분리한 숫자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0, 1, 0, 2 해가 19까지 이렇게 분리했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숫자만 바꿔주면 되죠. 33 아니면 50 이렇게 바꿔주면 분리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면요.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이제 요거 분리를 해봤으니까 if문을 쓰는 겁니다. If문 v1이 3의 배수인지를 보는 거죠. 3의 배수이면 뭐예요? 3의 배수이다를 나타내려면 얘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3으로 나누어 떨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가 3의 배수이면 안 되잖아요. 그죠? V2도 3으로 나누었을 때 떨어지면 얘는 둘 중에 하나라도 이건 뭐예요? 짝이 되는 거죠. 짝. 박수 소리가 나야 돼요. 이럴 때는. 그죠? 둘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박수 소리가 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여기에다가 else를 놓고요. 아닐 경우와 그럴 경우를 이제 구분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요, 우리가 먼저 뭐냐면요, 이게 클래스 괄호죠. 그 다음에 메인 함수 괄호예요. 그러면 이 가독성을 위해서 이제 이게 for문의 괄호거든요. 그러면 for 안에 있는 것들은 탭을 눌러 이렇게 들여쓰기를 해줘요. 그러면 안 헷갈립니다. 가독성이 이렇게 한눈에 보이게끔 코딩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요럴 때 어떻게 박수 소리를 내야 되겠다 하면 짝이라고 찍을 거고요. 아닐 경우는 해당 숫자를 찍어야 되니까 i를 찍습니다. I. 자, 요렇게 해야 되죠. 그리고 요거는 지금 찍히면 헷갈리니까 주석 처리해 놓고요. 요거를 한번 돌려볼게요. 자, 보세요. 반대로 찍혔네, 그죠? 둘 중에 하나이면 둘 중에 하나이면 이렇게 하면 안 되겠는데, 그죠? 요건 3으로 나누어 이렇게 봅시다. 둘 다 이걸 3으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을 때 얘도 3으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아야 되죠. 동시에 해야 되겠네요. 동시에 만족하면 and 표시. 요럴 때 우리가 i를 찍고요. 요럴 때 아닐 때 짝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제 응? 짝, 짝, 짝. 여기에서는 무슨 문제가 발생했느냐면요. 앞에 0이잖아요. 앞에 0이죠. 0이니까 이게 아까 분리했을 때 이 문제가 왜 이렇게 발생하느냐면요. 이게 코딩이 맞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볼게요. 이거를 찍어보면 어떤 문제가 있느냐면요. 여기 보세요. 이게 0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죠? 0이니까. 이게 앞에 0이 아니면 상관없는데 한 자리만 비교해야 돼요. 이럴 때는 여기에서는 한 자리만 비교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10의 자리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1의 자리만 비교하면 되는데요. 이런 문제가 발생해요. 일단은 요 주석 처리하고 여기에서 이제 분석이 끝났으면 우리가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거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결하느냐면요. 보세요. 카운트를 매겨요. 카운트라고 합니다. C는 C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여기에서 C는 얼마로? 0으로 초기화를 합니다. 카운트가 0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각각 if 3으로 나눈 나머지가 나누어 떨어진다. 이건 369에 해당하는 거죠. 그럴 때마다 뭐 하면 됩니까? 카운트를 하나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또 다시 V2도 점검을 합니다.
V2도 점검을 하는데요. V2도 3의 배수인지 3의 배수이면 이렇게 증가합니다. 그래서 C의 개수가 1이면 박수를 한 번 치는 거고요. C의 개수가 두 번이면 박수를 두 번 칩니다. C의 개수가 세 번이면 박수를 세 번 치면, 이거는 사실 우리가 20가지가 아니고 만가지, 천가지 뭐 이렇게 굉장히 큰 숫자도 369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이면요. 그래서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if문이 아니고요. 우리가 이렇게 하면 되죠. 출력문을 쓰고요. 여기에다가 C만큼 박수를 찍어주면 되죠. C만큼. C의 개수가 박수의 횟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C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 여기 괄호가 빠졌네요. 그죠? 여기 괄호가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면요. 여기에는 해당 숫자를 찍을게요. I. 자, 이렇게 하면 자, 0일 때가 문제네요. 그죠? 0일 때, 이 앞에도 전부 다 0일 때 1이 다 누적되잖아요. 그죠? 이거를 구해야 되는데, 그죠?
이걸 이렇게 할 게 아니라요. 이렇게 합시다. 이게 0은 빼고 3과 6과 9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첫 번째 게 3인지. 자, 이렇게 해볼게요. 3, 3이냐, 3이거나, 우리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요게 6이거나, 요게 9이거나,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V2로 바꾸면서요. 이렇게 할게요. V2가 3이거나 V2가 6이거나 9일 때 이렇게 해서 한번 돌려보면요. 한번 보세요. 1 박수 한번 치는 거죠. 3일 때. 여기 보세요. 6일 때 박수 한번, 9일 때 한번, 13일 때 한번, 16일 때 한번, 19일 때 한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쉬운 거부터 먼저 코드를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한 40까지 해볼까요? 40. 40까지 이렇게 숫자만 바꾸면 되잖아요. 40까지. 이렇게 해서 바꾸면요. 박수를 몇 번 치는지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안 치죠. 1일 때 안 치고 3일 때 한 번 치고 6일 때 한 번 치고 9일 때 한 번 치고, 자, 29일 때 아까 한 번 친다 했죠? 30일 때 한 번, 31일 때 한 번, 32일 때 한 번, 33일 때 두 번 쳐야 되잖아요. 34일 때 한 번, 35 한 번, 36일 때 두 번, 37 한 번, 38, 39일 때 두 번, 40일 때 0. 그래서 우리가 그 나눈 나머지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뭐예요? 숫자가 3이거나 6이거나 9이거나. 이것도 마찬가지로 10의 자리든 1의 자리든 3이거나 6이거나 9인지를 판별했을 때 그때 누적시킨 개수, 숫자가 바뀔 때마다 여기는 초기화를 해줘야 되죠. 요게 369 예제입니다. 좀 어려웠죠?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for문도 for문이지만 이 if문을 적절하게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오늘 배웠던 뭡니까? 논리연산자.
그죠? 이거나 or죠. 이거나 여기서도 이거 이거나 이거 이거나 이거인 거. 그래서 종합적인 예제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를 좀 자주 이제 곰곰이 이렇게 봐야 될 건데요. 그동안 배웠던 이런 부분도 있죠. 이거는 뭐예요? 정수 나누기 정수하면 이게 몫만 구해지잖아요. 정수가 나온다. 그리고 이거는 나머지를 구한다 해서 10의 자리와 1의 자리를 분리하는 거. 요것도 한번 알아야 되고요. 그 10의 자리와 1의 자리. 그럼 요거는 뭐예요? 10의 자리인데 369를 포함하는가? 요거는 1의 자리인데 369를 포함하는가? 포함할 때마다 뭐합니까? 일씩 누적하면 되죠. 일씩 누적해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여기에 해당하는 것들은 369에 해당하는 것들은 몇 번이냐? 1의 자리에서 369가 있느냐? 10의 자리에서 369가 있느냐? 혹은 100의 자리에서 369가 있느냐를 찍어주는 예제입니다. 그래서 for문도 이렇게 포함되고요. 각종 종합 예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이렇게 그 단일 for문은 좀 잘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